오늘은 안동공판장의 후지가 본격적으로 출하되기 시작한 2020년 10월 12일부터 11월 16일까지 후지 경매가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주 시작일인 월요일과 주 중반인 목요일 안동농협 공판장과 안동청과의 경매가 자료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후지 경매가는 안동공판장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미얀마와 최근 경매량이 증가하고 있는 후브락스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후지 아조변이 품종인 미시마, 로얄, 챔피온 경매가는 미얀마와 거의 비슷하게 형성되고 후브락스와 미야비 경매가는 미얀마보다 다소 높은 선에서 비슷하게 형성됩니다. 후브락스와 미야비가 후지 품종 중에서 경매가가 다소 높게 형성되지만 출하량이 미얀마의 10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먼저 3단 경매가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미얀마는 10월 12일부터 10월 19일까지는 안동청과가 안동농협보다 경매가가 높았으나 그 이후에는 안동농협 경매가가 계속 높았습니다. 초기에는 10만원 아래에서 경매가가 형성되다가 10월 15일 10만원을 초과한 뒤 11만원 선에서 경매가가 계속 형성되었습니다. 11월 12일 안동농협 경매가가 12만 9천원, 11월 16일 13만 8천원으로 경매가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후브락스 3단 경매가는 초기에는 안동청과가 안동농협보다 높았으나 10월 하순부터는 안동농협의 경매가가 더 높은 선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11월 2일, 11월 9일, 11월 12일 3일은 안동농협 3단 경매가가 14만원 선을 초과하였으며 안동청과는 11월 12일, 11월 16일 각각 13만 8천원을 기록하여 경매가가 상승 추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5단 경매가 추이입니다. 미얀마는 안동농협의 경우 7만원대 초반에서 안동청과는 6만원대 중후반에서 경매가가 형성되고 있으며 10월 상반기를 제외하면 농협의 경매가가 청과의 경매가보다 상자당 5천원 정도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브락스는 미얀마보다 다소 높은 선에서 경매가가 형성되고 있으며 11월 2일, 11월 9일, 11월 16일은 8만원 이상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후브락스 5단의 경우 10월 12일, 15일, 11월 9일, 16일, 4일을 제외하면 안동농협의 경매가가 안동청과의 경매가보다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7단 경매가 추이입니다. 미얀마의 경우 5만원대 초반에서 형성되던 경매가가 11월 중순에 접어들면서 4만원대 중반으로 떨어졌으며 후브락스는 5만원 중반에서 형성되다가 4만원 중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안동농협과 달리 안동청과의 경매가는 여전히 5만원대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미안마 7단의 경우 10월 말까지는 안동청과가 안동농협보다 경매가가 높았으나 그 이후에는 안동농협의 경매가가 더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흠과 경매가입니다. 먼저 상이 경매가입니다. 안동농협 미안마 상이 경매가는 11월 초순까지 5만원대 초반에서 형성되다가 11월 중순에는 47,000원, 11월 16일에는 39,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안동청과의 경우 10월 하순부터 4만원대로 떨어진 후 11월 중순에는 39,000원 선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이 경매가는 하락하는 추세이며 안동농협 경매가가 안동청과 경매가보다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5만원대 후반에서 6만원대 초반 사이에서 형성되던 안동농협 후브락스 상이 경매가는 11월 중순 48,000원 선으로 하락하였으나 안동청과 상경매가는 여전히 5만원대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11월 중순 흠과 경매가는 안동청과가 안동농협보다 높은 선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후지 보통 경매가 추이입니다. 미얀마의 경우 3만원대 초반에서 경매가가 형성되다가 10월 중하순에는 2만원대로 하락하였으며 11월 중순에는 만원대로 떨어졌는데 최근 급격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후브락스 보통 경매가도 11월 16일 농협은 16,000원까지 하락하였으며 청과는 2만원대를 간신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10월부터 11월 중순까지 후지 경매가 추이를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3단의 경우 대과 물량 부족으로 미안마 후브락스 공이 경매가가 상승 추세이며 5단은 미얀마는 7만원대 초반, 후브락스는 7만원대 후반에서 8만원대 초반 사이에서 보합 수준입니다. 소과인 7단은 최근 경매가의 하락 추세가 뚜렷하며 흠과인 상과 보통 경매가도 최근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과는 상승, 중과는 보합, 소과 및 흠과는 하락 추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추세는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전망되므로 출하주들께서는 가격 동향을 참고하시면서 출하 시기를 조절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안동공판장의 최근 경매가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